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블루베리, 블루베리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저번엔 제가 어, 체리 케이크를 만들었잖아요. 체리 케이크. 체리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블루베리 케이크를 만들 거고, 먼저 준비물은 여기 담을 곳, 스펀지에 담을 건데 블루베리 케이크를. 그리고 이 토핑 재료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토핑 재료, 이 토핑 재료가 있, 있고, 토핑 재료가 필요하고, 여러분은, 여러분도 뭐, 어, 갖고 계신 토핑 재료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목공풀 자리도 좀 할게요. 제가 목공풀, 그리고 하늘색 사인펜, 그리고 꼬치막대, 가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 미리 만들어 놓은 빵인데, 이 빵은 나중에 우리 준비물을 소개를 하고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파란색과 파란색 점토가 위에 흰색 점토, 그리고 죄송합니다. 흰색 점토가 필요하고, 종이판, 어, 케이크 위에 갈아줄 파스텔, 파스텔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부터 블루베리 케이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제가 소개한, 소개한 이 빵 있죠? 빵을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황토색 물감을, 흰색 점토를 준비해 주시고요. 흰색 점토에 황토색 물감을 짜주셔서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런 색깔이 나와요. 네, 전 미리 만들었기 때문에 네, 일단 이걸 동그라미 해주세요. 빵 점토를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신 다음에 동글동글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살포시. 이렇게 살포시 눌러준 다음에 어, 아까 여기 보관할, 보관할 때가 필요하거든요. 일단 벌써 빵 만들기는 끝날, 끝났고요.
어, 아까 제가 말했듯이 흰색 점토, 흰색 점토를 흰색 점토에 위에 또 블루베리 케이크이니까 여기에다가 하늘색 사인펜을 이렇게 콕콕콕 찍어줍니다. 이렇게 콕콕콕 찍어주신 다음에 섞어줍니다. 네, 이렇게 민트 색깔이 되게 예뻐요. 네, 민트 색깔이 되게 예쁜데 민트 색깔 말고 블루베리니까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게 많이 찍어주세요. 이렇게 콕콕콕콕콕 많이 찍어주셔야지 블루베리처럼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푹푹푹푹 찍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제가 너무 많이 찍었는데 이렇게 많이 일단은 찍어주시고 섞어주세요. 어쩔 수 없이 블루베리니까 일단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찍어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늘색 색깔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하늘색 색깔이 나왔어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빵 있죠? 빵 위에다가 이걸 덮을 건데 네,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납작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꾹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제가 깔았거든요. 여기에다가 아까 빵 있죠? 빵을 여기 위에다가 덮을 건데 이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덮어줄 건데 상관은 없으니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세요. 네, 이렇게 제가 <laughs> 많아서 좀 떼어냈거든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덮어주세요.
덮어주는데 이렇게 빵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주시고 동그라미 모양을 해주신 다음에 동그라미 모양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조금 빵이 보이기 때문에 흰색 점토를 조금만 더 사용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정확한 양을 맞추, 맞춰주시면 되고요. 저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이게 빵이 보여서 음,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이렇게 양을 맞추시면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양을 똑같이 하셔도, 하셔도 되는데 조금 크게 하실 분은 좀 크게 하시고 작게 하실 분은 저처럼 이렇게 작게 만들 건데 아까 전에 더 많아서 너무 많아서 들어냈어요, 제가. 네, 조금만 하면 한 양을 조금만 하려면 양을 조금만 하시고 제가 여기다가 다시 묻혀주겠습니다. 네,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